얼마 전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장암 명의 삼성서울병원 이우용 교수가 홍조근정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그의 진료와 교육, 그리고 의료 시스템 개혁에 대한 오랜 헌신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우용 교수는 1988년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1999년부터 삼성서울병원 대장항문외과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6000건 이상의 대장암 수술을 집도하며 수많은 환자의 생명을 살려낸 진정한 명의입니다. 지금은 삼성서울병원 암병원장을 맡고 있으며 그의 리더십 아래 삼성서울병원 암병원은 세계 3위, 아시아 1위 암병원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수술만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의료의 질과 시스템을 바꾸는 일에도 앞장섰다고 합니다. 2000년대 초 복강경 대장 수술 연구회를 조직해 그 당시 생소하던 복강경 수술을 표준화하고 교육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지금 국내 대장암 수술의 80% 이상이 복강경으로 진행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우용 교수의 공 덕분입니다. 2008년에는 기존의 도제식 교육을 넘어서 역량 기반의 외과술기 교육 시스템을 도입했고 외과 전공의들의 미래도 함께 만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대장암에 대한 국민 인식을 바꾸기 위해 대장암 골드리본 캠페인을 기획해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국민 건강 캠페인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우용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의 의료 발전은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들고자 함께 노력한 모두의 염원이 모인 결과입니다. 진짜 명의는 환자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과 미래까지 바꾸는 사람이 아닐까요? 전 세계가 주목한 의사, 대한민국 의료계를 이끌어온 이우용 교수의 이야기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